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미국 대선 이후에 어떤 정책을 펼칠지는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섣부르게 예단해서 선제적으로 움직일 요인이 그리 크지 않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단기적으로 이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환경이라는 것은 염두하고 조금 더 긴 호흡으로 접근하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씨메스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기존의 주주님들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제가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할 수 있는 주주 소통방 운영 중에 있으니까 자, 링크 타고 잘 들어오셔서 빠르게 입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여러분 씨메스 주가의 흐름이 자, 이렇게 최고 첫날 고점 찍고 난 이후에 계단식으로 좀 빠지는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장 초반에는 25% 넘게 급등했던 주가였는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개장 1시간 만에 하락 전환을 했거든요. 낙폭으로 확대가 됐고요. 자, 그러다가 또 오늘도 이렇게 최저점을 또 찍게 되면서 지금 조금은 흐름상 좋지 않게 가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보다 이제 시작입니다. 왜냐? 여러분 처음에 고점에서 시작했던 흐름도 나중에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경우도 있고 저점에서 시작했던 부분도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규 상장 종목들 패턴을 읽을 필요가 있고요. 보세요 여러분. 오늘 하락하는가 싶더니 전일 대비 마이너스 한 14% 정도, 시간에서 다시 한번 오르고 있잖아요. 다시 2만원대 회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지금 질문 주셔서 영상 좀 준비를 하게 된 거고요. 자, 일단은 이 씨메스가 어떤 종목이냐, 주로 인공지능 그리고 3차원 비전, 여기 또 로봇 가디언스의 기술의 융합을 통해서 이 지능형 로봇 솔루션을 구현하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이 지능형 로봇 솔루션 first mover로 각 산업별 1위 레퍼런스 심 선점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그렇다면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시간에서 오르고 있는 시점에서 다음 주 월요일 주가는 우상향으로 자, 빨간불 켜질 수 있을지 어떨지, 중요한 것보다 빨간불 켜집니다, 여러분. 양봉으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특히나 지금처럼 이게 다시 한번 시간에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자, 다음 주 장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미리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씨메스 관련해서요. 빠르게 정보 가지고 나왔으니까요. 길게 말할 필요 없이 여러분들 지금 휘둘려서 자리 잡기가 여간 쉬운 게 아니실 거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흐름을 잡아가는 가운데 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지금 이 씨메스 측에 준비한 내용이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만큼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정보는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자, 씨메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말씀드렸어요. 010-4984-1710으로 자, 문자로 씨메스의 씨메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리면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본격적으로 주가는 빨간불 켜진 가운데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 구간에서는 물량 뺏기거나 혹시나 마음 때문에 불안하지 않도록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사실상 씨메스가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연이틀. 하지만 다시 한번 하락세를 벗어나서 오늘은 시간의 상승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자, 이 종목 2014년도죠. 설립 자체적으로 3D, 그렇죠? 비전, AI, 또 로보틱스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 뭐 물류라든지 또 제조, 2차 전지 분야의 글로벌 핵심 기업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연매출도 보니까 연평균 74% 차지하고 있고요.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지능형 로봇 솔루션 침투율 확대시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어찌 보면 지금 급락한 이후 여러분 시간에 올렸죠. 아, 세력들 지금 핸들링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세력 지금 엄청 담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수익을 내고 팔아 먹으려면요, 당연히 상승시켜야죠. 자, 그래서 시간에 지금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보다 더 올랐죠? 자, 그래서 전 다음 주도 월요일쯤 다시 한번 상한가 각으로 좀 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이제 추가적인 이슈가 어떤 게 또 나와줄 것인지, 뭐 기사를 가져오던 뉴스를 가져오던 상관없이 이 세력들은 뭔가를 가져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추가적인 이슈가 굉장히 중요해질 텐데요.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당연히 지금 자리에서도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앞으로 나올 게 호재일지 아니면 악재일지 모르니까요. 당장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씨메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 이 번호로 문자로 씨메스의 씨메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을 세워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여러분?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추가적으로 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또 신규 종목이다 보니까 많은 정보가 없으실 텐데 빠르게 정보 공유할 뿐만 아니라 제가 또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기 위해 하나의 주주 소통방 운영하고 지금 있으니까 빠르게 좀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입장하시고 좋은 정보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제가 더 주말 예, 여러분 잘 또 보내시라고 정보 공유하는 거니까 확실하게 잡아가셔서 여러분 모두가 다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 010, 자, 4984-1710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